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차돌박이 프랜차이즈죠. 유명 차돌박이 프랜차이즈가 또 뉴스에 나왔습니다. 예견된 절망이라고 이름을 좀 지어봤어요. 뉴스 기사를 보면은 고기 폭리는 물론이고 물티슈, 냅킨, 머리끈까지 강제로 사게끔 공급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단 이번 사태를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좀 체크를 하고 좀 선택을 하고 어떤 식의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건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 주제로 좀 가져왔습니다. 일단 프랜차이즈가 뭔가요? 프랜차이즈가 있어. 그럼 본사가 있죠. 본사는 자신들이 가진 그 브랜드 파워가 있으니까 브랜드를 선택하는 거겠죠. 그리고 자신들만이 구축한 그 시스템과 노하우를 가맹점에 장착시킨 대가로다가 가맹비하고 로열티를 받는 조직이죠. 가맹점은 자신들이 가진 브랜드 파워와 시스템과 노하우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하다가는 자칫 망할 수 있는 이 리스크, 그거를 상쇄시키기 위해서 프랜차이즈 본사에 가맹비하고 로열티를 지불하면서, 리스크 상쇄 대가죠, 그게. 그거를 지불하면서 내 마진은 좀 줄더라도 나눠 먹어야 되니까 리스크는 좀 줄이려는 그런 사람들이 가맹점주입니다. 근데 유독 우리나라만 이 로열티의 개념이 아니라 가맹점에다 물류를 빼먹는 구조로 극대화되어 있는 게 지금 우리나라거든요. 시스템과 노하우를 얼마나 오랫동안 갖추었냐, 이런 물음은 온데간데 없고, 지금 대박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광고만 이빠이해도 사람들은 아, 그 프랜차이즈 대박이구나 이런 생각에 뭐 순식간에 진짜 수십 개, 막 수백 개도 문을 열죠. 그리고 그동안 프랜차이즈 기술자들은 초보 창업자들의 그런 습성을 악용해가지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도 그런 브랜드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해마저 쏟아져 나오는 초보들은 그 전 초보 선배들이 어떻게 망해갔는지도 모르고 그냥 매년 계속 되풀이하는 거죠. 예대 마진이 있어요. 이게 표현이 이게 비유를 하다 보면 제가 얘기를 하는데, 예대 마진, 예금금리와 대출금리하고 이게 차이가 있잖아요. 그게 예금이 원가고 대출이 이게 판매가면은 이 차이 들어오다가 막는 게 예대 마진이잖아요. 은행의 예금금리, 대출금리 뭐 이런 개념이고, 예금금리 원가, 대출금리 판매가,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죠. 그러면 원가가 낮고 판매가가 높으면 그 중간에 은행의 수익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예금 금리가 낮고 대출금리가 높으면 그 차이를 먹는 거니까 은행의 수익을 보겠죠. 뭐 예금으로다가 1% 주고 5% 대출이자 하면은 4% 먹는 거잖아요. 이 프랜차이즈도 이런 걸 좀 생각해야 되는데, 프랜차이즈 그 본사, 그 브랜드 창조 당시에 항상 이런 예대 마진이 큰 걸로다가 기획을 잡습니다. 이 본사 입장에서는 물류를 기반으로 하는 그런 프랜차이즈 본사를 기획하는 사람들은 예대 마진, 그러니까 원가와 판매가가 큰 것들로 다 기획을 잡아요. 그 차돌박이 프랜차이즈가 탄생했을 당시에는 그 차돌박이가 엄청 쌌었을 때였고, 제주돼지든 뭐 다른 뭐 한돈 돼지들이 비싸졌던 때였고, 소비자들은 원래 그 소고기는 비싸다는 인식 속에서 상대적으로 돼지보다 싸게, 돼지고기 비슷하게 그렇게 소고기를 즐길 수 있다라는 생각에 돌풍이 일어난 거죠. 한마디로 창조 당시에는 예대 마진이 컸을 거예요. 원가율은 낮고 판매가는 원가 대비해서 굉장히 좀 높게 받을 수 있었으니까. 게다가 당시만 해도 요즘은 막 그 플랫폼들이 많아가지고 막 원유 가격이 얼마고 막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데들이 되게 많았는데, 진짜 예전엔 다 깜깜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짜리로 들어오나. 그리고 개인은 잘 주지도 않고 막 이런 좀 정보의 폐쇄성, 그리고 좀 개인은 이렇게 공급받기 좀 힘든 구조. 그러다 보니까 개인은 프랜차이즈밖에 할 수가 없는 뭐 그런 상황도 많았죠. 정보가 폐쇄가 되고 사실상 예대마진이 큰 걸 가지고 프랜차이즈 본사는 사업을 그런 걸로 다 잡는 거예요. 그래야 수익 창출이 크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역설적이게도 차돌박이 인기가 올라가고 매장들이 계속 생기잖아요. 그러면 점점 더 원가가 올라가요. 왜냐하면 수입 양은 한정적이잖아요. 이게 시세라는 게 있는 건데, 원물이라는 건. 그러면 뭐 비슷한 브랜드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그 브랜드의 가맹점도 생기지만 비슷한 브랜드도 생기고 그 브랜드의 가맹점도 계속 생기는 거죠. 이러면은 원가는 높아지는데 판매가는 동일하니까 점점 예대마진이 점점 줄어들겠죠. 그럼 점점 더 수익이 줄어드는 걸로 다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본사, 프랜차이즈 기업의 가치는 가맹점의 수익과 반비례한다. 이런 명제가 형성되는 겁니다. 이게 사실 진짜 비극인 건데, 본사는 태생적으로 초기 출점과 동시에 매장을 많이 출점할수록 성장성이 둔화돼요. 왜냐하면 이 대한민국 땅덩이가 좁잖아요. 100개 막 200개 나갈수록 출점할 수 있는 공간은 점점 더 줄어드는 거고, 가맹점은 출점하는 그런 개수가 늘어날수록 내가 가지고 있는 상권은 점점 줄어드는 거죠. 출점 속도가 늦어지면 본사는 본사 수익을 늘리기 위해서 가맹점 매출을 더 높여야 돼요. 그러면 광고 홍보를 하게끔 그렇게 주력을 하겠죠. 가맹점이 남든 안 남든 일단 본사도 기업이고 회사인데 기업 매출과 수익이 줄어든다는 것도 이것도 문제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광고 홍보한다고 가맹점은 또 홍보비 또 써야 되죠. 그럼 그렇게 써서 매출이 올라가면 또 인건비도 또 쓰겠죠. 점심 장사도 해야 되고 뭐 배달도 할 수 있겠죠. 뭐 밀키트도 팔 겁니다. 아니 와인도 팔 거고 팔 수 있는 건 다 팔게 하겠죠. 그리고 그 매장 하나하나 돌아가는데 쓰이는 그런 소모품들, 뭐 결제 수수료 뭐 이 정도는 약하고, 뭐 정수기 렌탈 수수료 먹는 데들도 있고, 뭐 물티슈 행주, 뭐 머리띠 뭐 이런 것까지도 지금 다 물류를 잡아가지고 공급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소모품들이 본사 물류하기가 제일 좋은 거예요. 지속 가능한 소모품들, 지속 가능한 수수료를 이렇게 매겨가지고 계속해서 거기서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로 잡을 수밖에 없는 거죠. 누가 먹어도 먹을 거니까 뭐 본사 우리가 먹어야 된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원래 머리 좋은 사람들이 그런 거 잘합니다. 뽑아 먹을 수 있는 구조 이렇게 장치 만들어 놓고 살살 계속해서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 다 그런 천재들이 다 그런 기업들이 있으니까 다 약정 걸려 있고 계약 기간 걸려 있고 계약 기간 동안 옴짝달싹 못하는 거고, 그거 어기면은 막 진짜 일반인일 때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하고 이러면 내용 증명 같은 거 한번 받게 되면 이게 갑자기 덜컹거리잖아요, 가슴이. 이미 빨대 꼽힌 채로 다 뽑아가고 있어도 가맹점은 저항할 근거가 없죠. 그리고 생계를 볼모로 잡힌 그 가맹점은 본사랑 싸우더라도 지금 생활비가 없습니다. 본사의 공격은 계속될 거고요. 나와 함께 끝까지 싸워줄 것 같은 가맹점주들은 편이 갈리겠죠. 왜? 일단 나는 살면 되는 거니까. 문을 닫고 싶어도 고기밖에 안 했던 이 가맹점 입장에서는 다른 고깃집을 하고 싶어도 뭐 경업금지라든지 이런 조항에 걸려서 못하게 되고요. 다른 거는 또 어떻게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 시설 이용하려면 그 고기라도 하면 좋겠는데 또 다른 거 하면 또 이거 어떻게 시작하죠? 막막한 거죠. 제가 볼 때는 막판 좀 설거지 타임 같습니다. 아마도 그 본사들은 다른 브랜드들 다 만들어 놨을 거예요. 그리고 뭐 일례로 뭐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자리가 좋은 가맹점주들은 또 업종 변경 제한도 잘 받죠. 뭐 차돌박이 프랜차이즈든 어디든 우리가 새롭게 만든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를 지금 우리가 이렇게 좀 저렴한 금액으로다가 간판 바꾸고 이렇게 해서 좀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그럼 세컨 브랜드, 서드 브랜드 뭐 이런 브랜드들은 또 초창기 그쪽 브랜드 가맹점주에게 갈아타는 경우들도 많겠죠. 뭐 이런 경우들은 사실 너무 그동안 뭐 1, 20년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일어났던 얘기들이고, 기존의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는 더 이상 수익도 별로고 더 이상 출점하기 어려운 브랜드들한테는 결국 그 남은 가맹점주들한테 뽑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밖에 안 돼요. 뽑아낼 수 있는 건 법적 한도 내에서는 아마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본사 입장에서는 가맹점이 폐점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뽑히다 뽑히다 자리가 안 좋은 그 본사 물류 매출에도 도움도 안 되는데 말만 많은 그런 매장부터 장렬히 전사할 거고요. 그 뽑아낸 매출로는 신규 프랜차이즈 가맹점에게 간판이든 뭐든 초기 지원이 들어갈 거예요. 원래는 그런 본사들은 이거를 키워가지고 재무제표 상태도 좋게 해가지고 실제 수익을 올려가지고 그 브랜드 자체를 매각을 하려고 하는 계획도 세우겠지만, 요즘 경기도 경기고 돈 있는 사모펀드들조차도 요즘 막 투자하는 게 꺼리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본사 기업들도 좀 아쉬운 상황인 건데, 중요한 거는 언제든지 사람들을 혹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그 기술자 분들이 일하는 그런 본사들은 차돌박이 프랜차이즈보다 더 핫한 브랜드를 또 만들어낼 거고요. 기어코 다시 그걸로 시작하면 되기 때문에 별로 걱정 안 해요. 하지만 왜 망하는지도 모르고 재기는 불가능한 그런 초보 창업자들만 남겠죠. 그렇게 망한 사람들이 적어도 수만 명, 수십만 명도 될 수 있는데, 망했기 때문에 그들의 목소리는 없습니다. 브랜드들이 새롭게 나오는 것 같지만 사실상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초보들은 그 내막을 알 길이 없죠. 이제 어떤 아이템이 지금 소비자들이 판매가가 비싸게 여기면서 가장 원가가 싼 걸까? 이런 원가와 공급가의 차이가 큰 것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갈 거고요. 더 획기적인 방법으로 가맹점을 컨트롤할지에 대한 노하우는 계속해서 쌓여갈 거고요. 상위 뭐 10%, 뭐 많아봐야 20%, 그 외에는 문 닫을 때 보면 거의 뭐 똔똔으로도 끝나는 경우이거나 아니면 순식간에 확 망해버리거나 이런 가맹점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겁니다. 끝났어도 끝나지 않는 싸움을 계속하는 가맹점들도 있겠죠. 언론에서 떠들어봤자 잠깐이에요. 언론이 그 사람들을 도와주는 건 아니잖아요. 또 순진한 가맹점주들은 언론에라도 떠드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된다고 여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다가는 처음에는 좀 불편하다가도 다음에는 더 미운 털 박혀서 더 잔인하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언론도 믿지 마시고요. 진짜 냉정하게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지 거기에 대한 생존 플랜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단 차돌박이 프랜차이즈뿐만이 아니고 지금 어렵고 모든 게 오르는 이 시점에서 본사도 힘들고 가맹점도 힘들지만 지금 정말 아사리 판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좀 정신 차리시고 가맹점주분들 생존 플랜 잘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